김호중은 최근 트로트 음악계에서 화려한 경력을 쌓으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로 감성적인 목소리와 매력적인 무대로 대중의 관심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어느 날 그의 음악 경력만큼이나 뜨거운 논란이 그의 뒤를 따랐다. 에스엔에스에서 퍼지기 시작한 소문은 그가 부모를 제대로 돌보지 않았다는 안티팬의 주장으로부터 비롯되었다. 안티팬들은 김호중이 성공적인 커리어를 통해 많은 돈을 벌었지만 가족을 돌볼 책임은 등한시했다고 비난했다. 이들은 그가 재정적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공이 부모에 대한 보살핌으로 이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이런 비난은 빠르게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되었고 여러 사람들이 그의 가족에 대한 태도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의 팬들은 이 같은 주장에 강하게 반박하며 김호중을 효자의 상징으로 내세웠다. 그들은 김호중이 가족에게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부모님을 세심하게 돌보는 것으로 유명하다고 강조했다. 그가 연예계에서 성공하는 동안에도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부모님과 여동생을 위한 최선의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는 것이다. 이러한 팬들의 주장에는 그의 동료들과 가까운 지인들 역시 동의했다. 그들은 김호중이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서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으로 가족을 돌본다고 말했다. 그와 가까운 사람들은 그의 헌신적인 모습을 증언하며 그의 부모님과 여동생은 언제나 그가 가장 중요한 존재로 여기는 사람들이라고 했다. 특히 김호중은 여러 인터뷰에서 가족에 대한 애정을 거리낌 없이 드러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부모님의 지원과 격려 덕분이라며 그들에게 큰 책임감을 느낀다고 말했다. 이 책임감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이 되었으며 자신이 이룬 모든 성과는 가족과 함께 나눈 결과라고 강조했다. 그의 이러한 가족에 대한 사랑은 단순한 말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종종 공개 행사나 에스엔에스에서 부모님에 대한 감사를 표현했으며 가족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을 팬들과 함께 공유했다. 이를 통해 김호중은 자신의 가족이 자신의 성공과 삶에서 가장 큰 원동력임을 널리 알렸다. 안티팬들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그의 팬들과 주변 사람들은 그를 변함없이 지지했다. 그들은 김호중이 진정으로 효자임을 확신하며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까지 사랑하는 이유를 다시금 확인했다. 결국 논란은 잠잠해졌고 김호중은 가족을 향한 애정과 헌신으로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을 얻었다.